안녕하세요. 견지망월이라는 말이 있지요. 달을 보라고 손가락을 들어 달을 가리켰더니 손가락만을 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을 할 때에는 또는 어떤 행동을 할 때에는 그 행동이 의도하는 바, 보이지 않는 목표가 있을 겁니다. 보이는 것은 과정이고 그리고 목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달을 보지 않고 손가락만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목표와 과정을 뒤바뀌어서 생각하게 되지요. 그죠? 전도몽상, 뒤집어진 꿈결 같은 생각이 되어버립니다. 손가락을 보지 말고 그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바라보는 것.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의도 그리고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한다. 바로 그런 말이겠습니다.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이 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목표를 잊지 않고 열심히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방황을 하거나 제자리를 정신없이 돌게 되겠지요. 그러면은 이 견지망월은 우리 일상사에서도 다 드러나는 일이지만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이지만은 우리 부처님 말씀의 공부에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말을 할 때에는 그 말 속에 담겨 있는 의도를 바로 알아야 하듯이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공부할 때에도 이 부처님 말씀, 이러한 교리 체계가 도대체 왜 설레졌을까? 이것으로서 무엇을 하자는 것인가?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내 스스로도 왜 이 공부를 하는가? 부처님 말씀이 훌륭하다, 심오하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처님 공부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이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루어야 하는 것, 바로 나의 두카를 없애고자 함입니다. 나의 불편함, 갑갑증, 괴로움, 내지는 이 괴로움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원인들, 증세들, 또 괴로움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 상태들, 이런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괴롭지 않고 바로 즐겁기 위해서입니다. 평안하기 위해서입니다. 언제나 흔들림이 없이 항상 잔잔하게 한결같은 한 마음 속에서 평안하고 즐거운 상태, 바로 수카의 상태, 열반의 상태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부처님께서 출현하신 뜻, 바로 그러한 고를 벗어나는, 두카를 벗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면은 두카는, 그죠? 괴로움은, 갑갑증은 왜 생길까요? 어떤 한계에 갇혀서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조건 속을 벗어날 수 없을 때 조건을 벗어나려는 사람은 괴롭습니다. 그것이 두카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조건에 갇히지 않을 때 우리는 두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은 이 조건 속에 갇히지 않는 것을 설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조건 속에 갇혀서 사라져야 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태어남입니다. 조건 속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생로병사가 시작이 됩니다. 또는 성주괴공, 이루어지고 머물고 부서지고 사라지는 이런 과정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 것이 그 조건을 일으킨 원인이 달라지지 않을 때에는 끝없이 반복이 될 겁니다. 포장을 달리해서 같은 내용은 계속 새롭게 드러난다. 그것이 바로 윤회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은 조건 속에서 조건을 벗어나는, 조건에서 자유로운 그러한 눈을 뜨게 해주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러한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이 깨달음을, 이 심오한 이치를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이냐. 그리하여서 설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았지요. 논리적인 체계를 찾았습니다. 그리하여서 기본적인 논리 체계로 연기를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사성제라든가 삼법인이라든가, 그죠? 또는 팔정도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도를 돕는 여러 가지 논리체계, 교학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 교학체계가 시대와 문화, 장소를 따라서 끊임없이 새롭게 표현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2600여 년 우리 불교 교리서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교리의 여러 가지 다양한 새로운 모습을 바라볼 때 그 교리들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발전했고 이렇게 바라보는 입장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그 당시 상황에서 왜 저런 표현으로서 고를 벗어나려고 했느냐, 바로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저렇게 표현했을까? 저런 표현으로 어떤 괴로움을 해소하려고 했을까? 항상 그렇게 바라봐야 합니다. 불교 교리를 바라보는 눈, 기준이 바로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일체무상, 모든 것은 변화한다고 말했지요. 모든 것은 변화한다. 왜 변화한다는 말씀을 하셨을까? 그죠? 나의 괴로움이 변화를 거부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일체무아, 모든 거에는 궁극적인 실체가 없다. 인연 조건으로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무아를 말씀했을까요? 이것은 네가 아니고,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고, 이것은 나의 본질이 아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러한 고집으로서 우리가 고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계 속으로 스스로를 가두고 있기 때문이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모든 것은 괴롭다. 일체의 개고, 모든 것은 괴로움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 왜 그런 말씀을 했을까요? 우리가 그러하게 우리 스스로를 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일체개고의 상대적인 면이 바로 열반적정이죠. 그러한 괴로움이 사라진 그러한 평안의 경지가 있다. 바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팔정도를 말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저 팔정도가 바로 고를 일으키는 거의 반대의 모습입니다. 고를 풀어나가는, 고를 해결한 완전한 사람의 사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팔정도의 가르침을 배울 때 바로 나의 삶을, 나의 8가지 측면을 반성을 하면 됩니다. 무아를 배울 때 내가 고집하고 있는 나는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닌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조건 속에 갇혀 있는 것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 이것을 깨우치면 됩니다. 무상, 변화를 바라볼 때에도 내가 거꾸로 고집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결국은 우리 부처님 교리를 바라보는 것, 교리 체계는 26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이 만들어진 것은 그것으로서 해소해야 될 그러한 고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고를 해소하는 가르침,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교리서를 대하거나 법문을 대할 때 바로 부처님의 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저것으로서 나는 어떤 나의 괴로움을 해결해 나갈 것이냐. 항상 그 지향점, 내가 가야 될 그 목표점, 도달해야 될 곳, 그것을 잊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 가르침이 지금 나와 무슨 관계일까? 지금 나의 어떤 괴로움을 해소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나의 한계를 더욱더 넓혀서, 그죠? 조건 속에서 갇혀서 괴로워하고 있는 내가 조건에서 자유로운 더 큰 나로 재탄생할 수 있을까? 내 속에 있는 무량 공덕과 무한 지혜를 어떻게 드러낼 수 있겠는가? 항상 그것과 연관시켜야 합니다. 모든 교리, 모든 수행법, 모든 기도법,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나의 한계를 벗어서 나의 고를 벗어납니다. 모든 교학을 바라보는 일, 모든 기도법, 수행법을 바라보는 일, 저것으로서 나는 어떻게 지금 이 자리의 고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방향의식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도 그러한 조건 속에 갇히는, 조건 속에 엄마에서 나를 해치는 이 거꾸로 된 삶을 삶에서 모든 사람들이 헤어나기 위해서 그 가르침을 설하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이 보시기에 우리들 바로 견지망월입니다. 손가락을 보고 달을 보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집착을 합니다. 그 가르침이 가리키는 곳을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의 가르침으로 하나의 나의 고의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하나의 가르침으로 꽉 막힌 나의 상상력을 풀어나갑니다. 또 다른 수행법으로 내가 나를 규정하고 있는 그러한 한계, 체험의 한계, 경험의 한계를 풀어나갑니다. 또 하나의 기도법으로서 내가 내가 아닌 본래 갖춘 나를 드러내는 부처님의 체험, 더 큰 나의 체험을 합니다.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의 지금 삶과 연결시켜서 지금 삶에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한 발짝 한 발짝 바로 향상의 오직 한 길입니다. 향상의 오직 한 길. 나날이 탈바꿈하는, 나날이 한계를 벗어나서 나날이 새로움으로, 새로운 체험으로, 새로운 지혜로 새로움을 드러내는 늘 새로운 날, 새로워서 늘 즐겁고 행복하고 평안한 나날입니다. 견지망월, 그죠? 견지망월을 벗어나서, 전도몽상을 벗어나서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어서 있는 그대로에서 최상과 최선의 인연공덕으로 살아가는 무량 공덕 무한 지혜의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